자, 이제, <laughs>
아, 나 진짜 이번엔 진짜.
자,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2차전 갑니다.
아, 정말.
2차전.
와, 제가 그렇게 수 읽기는 아주 쉬운 여자인 줄 몰랐네요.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걸 알게 해주셔서. 이야, 정말.
야, 자, 다시 한번 도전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나 한번 봐야겠다. 손 꺾어가지고 이렇게 팔 꺾어서 한번 볼 거예요, 구멍으로.
자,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제가 가위바위보 하면 윤하 DJ가 하나를 낼 겁니다. 말은 안 할 거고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자, 이걸 내면 아, 얘는 이길 것 같다. 아, 윤하에게 이길 것 같다 하시는 걸 가위바위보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아, 진짜 자존심 상해. 네.
저희가 윤하 DJ를 이긴 분 중에 5분을 뽑아서 이번에는 오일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야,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어떻게 하지? 마음을 못 정했어. 아, 큰일 났네. 네.
역으로 한 번 더 간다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번에는 이제 두 가지의 또 다른 선택지가 있으니까, 참고로 여러분 첫 번째는 윤하 씨가 주먹을 냈고요.
네. 네. 아, 정말.
가위를 냈습니다.
네.
자, 준비, 갑시다.
네.
자, 가위바위보! 이걸 냈어요.
아, 그런 식으로 힌트 주지 말라니까요.
자, 과연,
아, 정말.
자, 이 여자가 역으로 갔을까? 아니면 정공법을 택했을까? 여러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자, 샵 8001번 문자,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추가가 되고요.
네. 아, 네.
인터넷 미니 공짜.
스마트폰 미니 어플도 공짜입니다. 정답 오는 동안 젝스키스의 커플 7009님의 신청곡 듣고 올게요. 못 맞출걸?
괜찮을 거야. 허전했던 나의 빈 곳을 이젠 채워줬으니 아름다운 세상에서 많이 외로워하며 내 반쪽을 찾아 헤맨 건 모두 옛날 얘긴.
젝스키스의 커플 듣고 왔습니다.
아, 언제 들어도 이 뮤직비디오에 자꾸 카메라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들이미는 이, 저는 처음에 이거를 all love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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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hole love인데 홀로 이렇게 들었었어요, 처음에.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재밌네요.
가위바위보 2차전. 아하, 결과 발표 시간인데요.
저 삐졌어요.
자.
나 안 해. 나 집에 갈래.
<laughs> 아, 나 진짜, 야, 짱이에요. 우리 별밤 가족들 최고예요, 진짜.
아니, 뭐, 왜?
자, 윤하 씨가 뭘, 자,
왜 나한테 밀당이 안 통하는 거야?
징징거리지 말고. 자, 윤하 씨가 뭘 냈는지부터 발표를 해야죠. 뭐 내셨죠?
아, 몰라요. 기억이 안 나요.
자, 윤하 씨는 보재기를 냈고요.
보! 아, 진짜.
자, 이번에는 <laughs> 가위가 압도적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아, 진짜 우리 청취자와 하나 된 방송이에요. 윤하 씨 이렇게 파악당하는 여자였어.
아니, 우리가 잘 통한다고 생각하려고요.
네, 좋게 생각합시다.
네.
자, 정답자 5분 뽑았죠? 소개해주세요.
1581님, 9306님, 이기셨고요. 1286님, 가위, 운전 중이라 짧아요. 별밤 짱!
<laughs> 이건 뭐 길게 생각도 안 하신 거네.
하셨고요.
문자 길게 생각도 안 하셨어. 자,
4167님, 퇴근하고 이제 집에 오니 엄마가 라디오 너무 재밌다고 청취하라네요. 엄마 성화에 문자도 보내요. 배가 고파 죽겠는데. 암튼 전 가위랍니다. <laughs> 암튼 전 가위랍니다. 뭐 생각도 안 해. 그냥 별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위를 다들 고르셨습니다.
<laughs> 별 중요하진 않아. 뭐 가위려니 하고 <laughs> 보내주셨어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니도 한 분 뽑았는데요. 강민아 씨가 가위, 허안나님 목소리 너무 멋져요.
아, 원래 멋있어요.
이거 제작진이 뽑은 거예요. 제가 뽑은 거 아닙니다. 네.
네. 자, 5분께 오일 세트 보내드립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아, 신나네, 신나네.